복돌이는 수컷이고요. 이제 1살 정도 되었어요. 몸무게는 40kg 정도예요. 복돌이는 매곡동에서 처음 만났던 날 사람이 무서워 자꾸만 피할 곳도 없는 철창의 좁은 구석으로 숨어들었어요. 짖고 경계하는 눈으로 바라보면서요. 복돌이가 여기서 태어난 건지 또 다른 나쁜 곳에서 살았던 건지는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건 복돌이에겐 사람과의 좋은 기억이 없다는 거예요. 복돌이는 여전히 소심하고 사람이 많이 무서워요. 임시거처로 자리를 옮긴 지금도 사람이 다가오면 짖으면서 저리 가라고 해요. 커다란 덩치로 그렇게 사람에게 소리를 치기 때문에 처음 보시는 분들은 많이 놀라기도 해요. 하지만 복돌이는 그냥 무서울 뿐이에요. 누군가를 다치게 한 적도 없어요. 복돌이는 그냥 그곳에서 태어나 그곳에서 살았기 때문에 겁이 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복돌이를 아프게 한 사람보다 복돌이가 더 무섭다는 건 참 슬프다는 생각이 들어요. 복돌이에겐 시간이 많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복돌이에게는 그 누구에게도 한 번도 열어보지 못한 마음을 열어줄 누군가가 필요해요. 겁이 난 복돌이를 그저 무섭다고만 생각하지 않고 용기를 내어 복돌이의 가족이 되어줄 누군가가요.